안녕하세요. 일 분 닥터 유경한 원장입니다. 오늘은 소세지 눈이 복구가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결론은 가능합니다. 그러나 이게 가능한 경우가 있고 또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소세지 눈을 라인을 낮출 때 피부 연령이 충분한 경우 성공률이 높습니다. 다만 피부 연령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. 기존의 유착을 잘 풀어줘야 되고 쌍꺼풀을 덮고 있는 윗눈두덩이의 연조직, 예를 들면 지방이나 알륜근 같은 중요한 구조물의 상태를 잘 파악을 하고 이를 같이 이용해서 수술해야 성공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간혹 소세지 눈을 꼭 눈매 교정으로 해결해야 하나요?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. 앞서 말씀드린 방법만으로도 소세지 눈은 잘 해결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위와 같은 방법이 아닌 과한 눈매 교정으로 쌍꺼풀 라인을 얇게 보이게 하는 방법은 우선 눈매 교정이 과교정이 돼서 눈이 안 감길 수도 있고 눈동자가 너무 커져서 흰자가 보이거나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. 또한 가운데 라인 낮아지지만 앞라인과 뒷라인은 얇아지지 않은 상태에서 가운데만 너무 얇아져서 최악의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정리하면 소세지의 눈은 우선 해결이 가능한지 여부를 잘 판단을 해야 되겠고, 눈꺼풀의 피부와 지방, 연조직과의 관계, 그리고 기존의 흉터와 흉살의 관계를 잘 파악해야 수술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일 분 완성, 일 분 닥터 유경한 원장이었습니다.
예뻐지고 싶어? 바비톡에게 물어봐. 뷰티는 바비톡.